집에서 간편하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당연히 있습니다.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부업의 준비물은 휴대폰이나 컴퓨터 둘 중 하나만 있으면 되고 딱 삼 분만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부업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경험한 내용 토대로 공유드리는 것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혹시 가상화폐를 이용한 부업을 하고 계신가요? 가상화폐를 투자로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해요. 하지만 가상화폐를 만약에 공짜로 얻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? 가상화폐를 공짜로 얻어 거래소에 파는 것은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따로 돈 드는 일도 아니고 짬나는 시간에 코인을 무료로 얻어 거래소에 팔기만 하면 되기 때문이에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업비트와 같이 큰 거래소에 정식으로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을 얻어야 돈을 벌 수 있어요. 비상장된 엉터리 코인을 받아봐야 쓸모도 없고 나중에 위험한 일에 엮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가상화폐를 공짜로 얻는 방법이 무엇이냐고요? 그 방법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중 부탁드려요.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아하 토큰을 모아 현금화하는 방법입니다. 구글에서 아하를 검색합니다. 우측 상단에 회원 가입을 클릭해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. 여기서 질문하기 있는데 첫 질문을 작성하면 삼십 아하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오른쪽 상단에 종 모양을 클릭해주세요. 백이십오 삼십 아하 토큰을 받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백이십 아하 토큰을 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오른쪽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누르고 계정 설정을 누릅니다. 계정 설정에서 친구 초대를 클릭해주세요. 추천인 코드 입력란이 뜨면 네이버에 아하 추천인 코드를 검색하여 아무 코드나 복사한 뒤 복사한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고 백이십 바우 토큰을 추가로 받으시면 됩니다. 아하 토큰 역시 출석 스탬프가 있습니다. 매일 출석을 하여 아하 토큰을 얻을 수 있어요. 꾸준히 하셔서 오전 아하 토큰을 모으게 되면 현금화를 할 수 있습니다. 업비트에 접속하여 아를 검색한 후 입금하기를 눌러 주소를 복사해줍니다. 아하 사이트로 돌아와 계정 설정에 토큰 관리에 들어가 출금하기를 눌러줍니다. 복사한 주소를 입력해줍니다. 업비트에 보내진 아하 토큰을 매도 후 현금화를 진행하면 돼요. 두 번째 방법은 밀크코인을 현금화하는 방법입니다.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밀크코인을 검색해주세요. 설치 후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. 회원가입 후 메인 화면을 보시면 신세계 면세점 옆에 삼밀크라고 적혀져 있어 신세계 면세점을 검색한 후 회원가입을 해주세요. 다시 밀크로 돌아와 연동하면 일 밀크 적립을 클릭해주세요. 신세계 면세점과 연결할까요? 라고 뜨는데 동의하기를 누르고 연결 코드 받기를 클릭해주세요. 신세계 면세점 어플이나 사이트로 가서 각 포인트 메뉴에서 다 동의한 후 연결 코드 입력 후 연동하면 밀크 어플에서 신세계 면세점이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연동에 성공하면 다음날 낮 열두 시에 일 밀크가 들어와 있습니다. 밀크 어플 역시 출석 체크가 출석을 하면 하루에 영 점 영오 밀크를 줍니다. 한 달 동안 개근을 하면 일 밀크를 추가로 줍니다. 밀크 코인 역시 업비트로 보내서 매도 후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전혀 어려운 것 없이 제가 말씀드린 것만 따라하시면 쏠쏠한 수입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가상화폐를 돈 주고 구매하지 마시고 이 방법으로 공짜로 얻어가시는 거 추천드려요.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두 가지 무료 코인을 얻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돈이 되는 부업들을 자세하게 영상으로 업로드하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